우리 팀이. 아, 육이네, 젠장. 어떡하지? 이겨야 돼, 말아야 돼. 일단 스트라이커의 면모를 보여준다. 들어가 버렸네. 스트라이커. 간다. 스트라이커. 쏴. 그렇지. 어시 개굿. 쏴! 아, 잘 안 맞네. 바운드 된 공. 나와, 나와, 뭐해. 칠 대 육인데 너네 설마 지냐? 응? 지냐고. 지냐? 그래. 바운드 된 공. 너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빡! 아이고. 뭐야. 렉 심하네, 이거. 사 대 일? 괜찮아. 역전각, 역전각. 들어왔어. 하나 들어갔고. 시간 개 많어. 하나 또 들어갔냐? 괜찮아. 또 넣으면 돼. <laughs> 아, 이거 잘못 맞았어. 애들 많아가지고. 애들 많아가지고 잘못, 잘못 맞았다고, 잘못. 야, 막아라. 야, 그냥 줘. 넣어, 넣어. 그냥 넣어버려. 나와. 뭐해. 넣어, 넣어, 그냥 넣어, 넣어. 어우, 아, 비키지 좀. 내 건데. 야, 그냥 들어가, 들어가. 시간이 없, 없긴 하다. 흐아! 하나 넣고. 나만 집중 마크 할 텐데, 애들. 흐아! 들어왔다. 버저비터? 아, 까비. 시간이 안 되네. 잘 싸웠다, 그래도. 한 명 없는데도 이 정도면 뭐. 잘했어. 오자. 빡! 허! 야, 패스, 패스. 줘봐, 줘봐. 야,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오, 좋아. 잘했어, 우리 팀.
허! 흐! 허! 아이고. 에이, 이거 내가 제대로 달렸으면 이거 맞았는데. 그냥 골 넣어라. 그래, 줘, 줘, 줘. 내가 대신 들게. 리바운드. 그래, 해야지. 리바운드는 포기할 수 없지. 리바운드는 포기할 수 없지. 잡아, 잡아, 잡아. 이건 막아야겠다, 하나. 흐아! 막어. 그렇지. 이거, 이거 드리블 해야겠는데? 빡! 오케이, 나이스. 실수는 없다. 바운드 된 공. 빡! 한 번 더. 빡! 뭐야. 렉 보소. 한 번 더. 빡! 뭐, 나 아니면 이거 게임 졌겠구만. 응? 최전방 간다! 빡! 미드필더. 크, 좋았다. 쐐기골 간다. 끝났네, 그냥. 오, 막았어. <laughs> 저거, 저거 들어가는 건데. 산이나 바닥으로 승부 봐야겠어. 바로 들어갔는데? 이 대 영각? 오, 일 대 일. 이 대 일. 오, 막았어. 저건 어떻게 되고 있어? 빡! 하! 야, 그걸 그렇게 차? 막아줘야 되냐? 가자고. 가자고. 리바운드 된 공, 못 막았죠? 나와. 삼 대 영. 이 아닌 삼 대 일. 나와, 나와. 야, 공 치워, 공 치워. 안 보이잖아.
우와! 사 대 일. 야, 치워, 치워, 나와, 나와. 사 대 이. 호! 오. 사 대 삼. 오 대 삼. <laughs> 육 대 삼. <laughs> 오, 막았는데. 야, 막아, 이건, 이건 막자. 뭐야. 블랙보소. 야, 저거 좀 넣어봐. 마무리 좀. 오케이, 육 대 삼. 아이, 뭐해. 참나. 딸리니까 이거 잡는 거 보소. 육 대 사. 내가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없지, 나는. 놓칠 수가 없다고. 마무리 완벽하게. 나도 빠져, 그냥. 나와. 칠 대 오. 오, 나이스. 마무리 버저비터. 이것도 들어가는 건데. 까비. 빡! 스트라이커. 스트라이커. 오케이, 나이스. 빡! 저 알아서 맞게 놔둬. 요걸 써. 패스했어, 내가. 알아서 넣어. 아, 그걸 나한테 오는 건데. 오케이, 이 대 영. 야. 아, 그거 냅두면 그냥 가는 건, 들어가는 건데. 제가 못 막으면 들어가는 건데. 그걸 손대고 앉아있네. 어허, 어, 어. <laughs> 쟤네는 왜 안 넣냐, 골을. 골을 못 넣네. 수비 훨씬 우리가 부족한데. 얘 뭐야, 골키퍼 안 막는데? 아, 진짜, 씨. 하나 들어왔구나. 저거 들어왔다. 삼 대 이? 나와. 흐! 날 막을 순 없지. 막아봐, 한번. 와, 이 새끼 나만 따라오네. 이공이사? 기억한다, 내가.
이러면 내가 공격하면 되지. 흐아! 들어왔어. 들어갔어, 자식아. 어? 내가 이것만 잘하는 줄 알아? 이것만 잘하는 줄 아냐고. 흐아! 바운드 된 공. 바운드 된 공. 들어왔어. 바운드 된 공. 흐아! 들어왔어. 넣어봐. 못 넣냐? 그렇지. 바운드 된 공. 잡아도 어쩔 수 없어. 실력 차이가 이렇게 큰데 어떡하라고. 끊어, 끊어, 끊어. 그걸로 끊어. 다 끊어. 여기 끊어. 좋아. 여기 끊어. 와우! 담글 준비, 애들. 이 라인에 있었거든요, 하나. 담궈, 이거. 얘도 이 라인 하나 있, 있었으니까 이거 담궈. 애들 다 아래에 있군. 여기에는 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? 최대한 집중해서 천천히. 아래를 보면 좀 섬뜩하긴 한데 실수만 안 하면 될 것 같아. 오케이, 세 명. 아까 세 명. 땅은 많어. 나중에 어디로 떨어질지 봐야 된다. 한 명. 오케이, 좋았어. 좋았어. 애들 설계해서 떨군 게 쩔었다. 솔직히. 요로로로 띵!
<laughs> 아! 아! 이거잖아, 이거. 이거 바닥도 나쁘진 않지. 두 번. 뭐야. 이건 내 계획이 없었는데 왜 안 움직였지? 지그재그로 해서 다 밟아놔. 여기도 끊어놔. 이제 이 땅에 다 내꺼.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봐야 돼, 내가. 여기는 버리고 땅을 다 먹을 순 없겠다. 아래도 봐야 되고 내 땅도 봐야 되고. 핫! 핫! 다 먹을 수 있긴 하겠는데 이 다음에 아래로 떨어지거든요? 어! 아, 망한 것 같다, 이거. 아, 떨어지면 안 되는데. 쟤 하나 위에 있거든요? 하나 위에 있는 거 아니야? 내 위에? 아니네, 여기 있네? 와, 이겼다! <laughs> 야, 이건 솔직히 실력으로 이겼다. 가자. 페어플레이 하자. 잡지 말고. 잡을 건 왕관밖에 없다. 집중한다. 와, 일어나. 아, 근데 이게 공이 줬다고 그러네, 이게. 오, 좋아. 애들 맞은 것 같아, 공. 슉, 슉. 일어나. 슉, 슉, 슉. 기다렸다가 침착하게. 와! Good. 드디어, 드디어 먹었어.